아야.
연가시 여러분 연가시crew 구독자 24명 기념 Q&A입니다. 강세현 씨에게 질문.
강수현 씨 남자친구 있으세요?
아, 네, 있어요.
어, 누구예요?
어, 방탄소년단.
아,
이러면 알아들을 거야.
아, 보여주실 개인기 있나요?
영롱
아, 아! 다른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.
어, 시작해볼까요?
자, 이혜진 씨.
대박.
와 대박.
우와.
이렇게 한 거죠?
얘는 지금 뭐 하세요?
혜진 씨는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예요?
같이 모여가지고 물 마시기로 했어.
<laughs> 살은 안 찌겠네요.
아, 그리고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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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닌데요.
어, 보여주실 개인기 있으세요?
개인기 있죠? 저 요즘 연마하고 있는 개인기.
뭐예요? 아, 잠깐만.
예? 예?
하나, 둘, 셋! 셋! 아이고. <laughs> 잘라야겠다.
안희진 씨, 이상형이 뭔가요?
저 이상형은 여기서 말할 수 없어요.
왜죠?
왜요?
조금 그래서
혹시 신체랑 관련이 있나요?
네 맞아요. 그러니까 조용히 하세요.
희진 씨도 개인기가 있다던데.
어, 당연하죠.
뭐예요?
뭐야?
안녕하세요.
김,
안녕하세요.
갑자기 왜 이렇게 작아졌지?
키가 왜 작으신가요?
키가 몇이에요?
아, 미안하네.
어, 좋다. 역시 훈훈해.
김지혜 씨 랩을 잘하신다던데.
아.
얍, 얍, 얍.
역시 350만의 가치 있는 선택. 김지수와 함께 해주세요.
네, 들어오세요.
개인기 하면 안 돼요?
개인기 있어요? 아, 해보, 해보. 아, 순간이동이요? 해보세요. 셋.
난 아니지.
난 강재현 씨.
나 이혜진 씨.
메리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!
안녕.
물 많이 먹으세요.
바이.
피부 물 많이 먹고 피부미인 되세요.
연가시 옐로우.
영가씨 그린!
양가지 핑크.
연가시 레드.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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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벌까 벌까.